펼쳐진 고즈넉한 어촌마을, 바다내음 가득한 바람이 스쳐가고 소박한 풍경 속에서 진정한 여유를 느낄 수 있는 확 트인 가슴과 마음이 쉬어가는 곳, 임곡리 바닷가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동해의 매력을 가득 품은 포항시 남구 동해면 임곡리로 떠나봅니다. 동해안에서 붉게 물드는 예쁜 저녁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곳, 그리고 밤이면 포스코 야경과 멀리 영일대의 야경까지도 감상할 수 있는 밤바다가 더 아름다운 해안마을에 위치한 완전 바다 일선의 해안 도로를 접하고 사 층의 모던하고 세련된 근린생활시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